안녕하세요. 10번째 과제를 발표하게 된 조혜란입니다. LSTM 기법은 RNN의 발전된 형태입니다. RNN은 처음 정보가 마지막까지 잘 전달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LSTM은 이러한 장기 의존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전 단계의 정보를 메모리 셀에 저장해서 계속 흘려보내줍니다. 이때 forget gate를 통해 과거의 내용을 얼마나 잊을지 결정합니다. LSTM을 위한 시계열 데이터를 얻는 방법은 수업 시간에 매우 자세히 배웠으므로 따로 설명하지 않고 그림으로 대체하였습니다. Jupyter Notebook에서 다음과 같이 5분에 한 번씩 URL에 접속하는 코드를 짰습니다. 총 600번 반복해서 50시간 동안의 데이터를 축적하였습니다. 이렇게 엑셀 파일로 얻은 값을 Jupyter Notebook에서 load하여 여기에 있는 문자들을, 필요 없는 문자들을 replace 함수와 split 함수로 제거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숫자들만 추출할 수 있었는데요. 다음으로 추출한 값들을 토대로 그래프를 plot하였습니다. 그 결과 ADC 값은 아무것도 연결하지 않았으므로 300mV 근처에서 의미 없는 노이즈를 나타내고 있었고 컬러 센서 값들은 이틀 동안 밤낮이 바뀌며 큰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프들을 모두 관찰하였고 이제 각 데이터 간의 상관관계를 heatmap으로 시각화하였더니 컬러 센서끼리 그리고 모션 센서끼리 그리고 온도와 습도 센서끼리 서로 큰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매우 많은 종류의 데이터들을 얻었기 때문에 그중 의미가 있어 보이는 6개의 feature들만 골라서 dataset을 다시 구성했습니다. 학습시킬 dataset의 X와 Y는 lookback이란 매개 변수를 가진 create dataset 함수를 정의해서 생성시켰습니다. 이 함수에서는 X와 Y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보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X는 현 시점의 데이터이고 Y는 현 시점보다 lookback만큼 뒤의 데이터입니다. 즉, 이 lookback은 다음 값을 예측하기 위해 입력 변수로 전 단계 데이터를 얼마나 사용할 것인지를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바로 1이 lookback 데이터입니다. 이렇게 입력 dataset을 만들어주는 method를 정의한 후에 하나의 method를 더 만들었습니다. 모델의 학습과 예측 등 모든 과정을 담은 method인데요. 이는 feature 수와 lookback을 매개 변수로 해서 각 feature별로 데이터 값을 예측해서 return해 줍니다. 이렇게 먼저 전처리를 해준 후 LSTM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입력 데이터가 3차원 구조를 가져야 하기 때문에 shape을 바꿔줍니다. 첫 번째 차원은 데이터의 개수고 두 번째는 time step, 세 번째는 데이터의 피처 수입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모델을 생성하였는데요. sequential 함수는 오른쪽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그 그래프 층들을 순차적으로 나열한 것입니다. 그래서 model.add를 통해서 은닉층을 하나씩 추가시킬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4개짜리 출력 유닛을 가진 LSTM층을 하나 넣고 모든 입력을 연결해서 하나의 출력을 반환해주는 Dense층도 하나 넣었습니다.
자, 이 함수들은 제가 이렇게 밑에 plot model이라고 해서 그걸 시각화해주는 라이브러리가 있길래 그걸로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 one input model이라는 이 긴 함수는 최종적으로 다섯 개의 값들을 반환해 주는데요. 원래의 dataset과 그 train 데이터로 예측한 결과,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로 예측한 결과, 그리고 각각의 스코어들을 반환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전부 다 함수를 정의한 것이고 진짜 메인 코드는 이것인데요. 이 코드는 위 함수를 각 열마다 호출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각 feature마다 호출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렇게 놀라울 만큼 예측이 잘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PPT로 나타내 보았는데요. 저는 lookback을 달리하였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비교해 보았는데 미세하게 예측력이 이렇게 달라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lookback이 1일 때가 기본 교수님과 함께 했었던 기본적인 코드이고 점점 커지는 방향으로 lookback을 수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얼마나 앞 시점까지를 고려해야 하는지 그 최저값은 데이터 feature마다 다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얼핏 보기에는 이 스코어 데이터를 봤을 때 humidity의 RMSE 스코어가 가장 작아서 예측력이 가장 좋다고 판단할 수도 있지만 최소 제곱 오차의 수식을 생각해보면 이 값은 편차의 제곱, 그러니까 절대적인 크기에 비례하기 때문에 더 잘 예측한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는 MAP라는 비율에 대한 오차값을 각 센서에 대해 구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습도가 아닌 온도가 가장 높은 예측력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